Door to the attainment of
당신은 올바르게 생각하고 올바르게 말하고 심지어 행동할 수도 있지만 진정으로 느끼지 못하면 당신의 잠재의식은 납득하지 못합니다.
your desires, whatever they may be.
그렇기 때문에 당신은 믿음으로 느껴야 합니다.
Uh, the exact moment when I
승리를 마음속으로 맛봐야 합니다. 성취를 살게 될 모습을 상상해야 합니다. 당신의 일상, 당신의 에너지, 당신의 미소, 당신의 평화가 어떠할지 말이죠.
will deliver this magic key to you will depend entirely upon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미 받은 것처럼 감사해야 합니다. 감사는 단순히 아름다운 행동이 아닙니다. 그것은 믿음의 증폭기입니다. 미리 감사할 때 당신은 우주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저는 믿습니다. 저는 신뢰합니다. 저는 받습니다. 그래서 저는 당신에게 도전합니다.
when you are ready to receive it.
다음 삼십 일 동안 매일 다음 연습을 하세요.
Uh, this is the first of thirteen messages that I
일. 달성하고 싶은 세 가지 목표를 적으세요. 이 분 동안 눈을 감고 이미 그 성취를 경험하고 있는 자신을 시각화하세요. 삼. 깊이 숨을 쉬고 큰 소리로 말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미 현실이 되었습니다. 당신은 강력한 내적 변화를 느낄 것입니다. 당신의 주파수가 변하고 당신의 마음이 정렬됩니다.
I will deliver to you.
그리고 보이지 않는 것이 형태를 갖추기 시작합니다.
Now, in each message, I will describe the magic key in terms that
보시다시피 진정한 믿음은 순환입니다. 당신은 믿음으로 생각합니다. 당신의 말은 그 믿음을 따릅니다. 당신의 행동은 그 믿음을 확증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감정은 그 믿음을 지탱합니다. 이 네 가지 요소가 정렬되면 당신은 막을 수 없게 됩니다. 당신은 더 이상 외부 환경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you understand if you are ready to understand.
당신이 환경을 창조합니다.
And now I
환상 때문이 아니라 내적인 일관성 때문입니다. 당신이 밖에서 사는 삶은 항상 당신이 안에서 가꾸는 것의 반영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당신에게 묻습니다. 혼자 있을 때 무엇을 생각하고 있나요? 자신의 삶에 대해 어떤 종류의 말을 하고 있나요? 당신의 행동은 두려움을 드러내나요? 아니면 확신을 드러내나요?
shall give you the first cue as to the nature of the great magic key which
그리고 무엇보다도 당신은 의심이나 확신 중 어떤 것을 더 자주 느끼나요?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이